여러분에게 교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교회는 어떤 의미입니까? 교회 본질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난번에 우리 저쪽으로 여주 쪽으로 캠핑 갔을 때도 한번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우리를 교회되게 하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그 본질이 무엇이냐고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대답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제게 물으신다면 제 대답은 아주 심플합니다. 저는 교회가 상당히 좀 단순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교회가 복잡해져서 시끄러운 잡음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는 simple church를 지향합니다. 단순한 교회예요. 그 단순함의 본질은 진리와 사랑입니다. 진리와 사랑이에요. 두 가지도 많다고요? 사실 이 진리와 사랑은 두 가지 같지만 한 가지입니다. 진리가 사랑이고 사랑이 곧 진리입니다. 진리 없는 사랑이나 사랑 없는 진리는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진리이신 그리스도, 그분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그분이 곧 진리이시고 그분이 곧 사랑이라는 거죠. 우리가 사랑을 이야기하면 반드시 예수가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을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그런 얘기 몇 번 나눈 적도 있는데, 이 신도시는 지금 전도 대란입니다. 전도 대란. 교회들마다 입주하는 아파트에 자리를 잡고 전도하기에 열을 올립니다. 저도 지난주에 그 사전 입주자 점검 기간, 그 혹시 뭐 누수나 이런 거 있나 확인하는 점검 기간이라 저희 갔었는데요. 비가 그날 많이 왔거든요. 그런데 <laughs> 교회들이 줄을 서서 이렇게 가구 판매, 뭐 대출 상담 이거 나눠주시는 분들 옆에서 교회들이 막 이걸 나눠주시는 거예요. 비를 맞으면서 우비를 쓰시고 보면서 와, 저분들 참 대단하다. 부럽기도 하고 <laughs> 좀 부담스럽기도 사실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전도가 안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전도하지 않기 때문에 전도가 안 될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열심을 내어 전도해도 전도가 안 되는 이유는, 결실이 적은 이유는 교회가 마땅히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통탄할 일이지만 매일같이 들려오는 교회 안에서의 자기들끼리 그 싸우는 이야기들, 목사님들끼리 싸우는 일이 버젓이 세상에 알려지는데 어떻게 이렇게 전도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자체가 전도의 장애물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고 세상을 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뒤바뀐 현실이 되어버렸어요. 참으로 가슴 아프지만 부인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참된 교회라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 우리가 맞다면 그분 안에서 날마다 풍성한 사귐을 누리며 성숙한 자람을 향해 가는 자들이 맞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 마음속에 있는 미움 하나 해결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그것이 복음이고 어떻게 그것이 능력이고 어떻게 그것이 생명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내 옆에 있는 내 형제 자매들을 그들조차 한 몸된 지체들조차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생명의 그리스도를 소유한 그런 자들이 우리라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사명은 세상에 있는 수많은 자들을 살리는 거죠. 그런데 마땅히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그들을 살릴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자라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노래 중에도 사랑밖에 난 몰라 라는 노래가 있죠. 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세우는 유일한 일은, 그 대안은 사랑뿐이라는 거예요. 사랑이 본질이에요. 사랑은 두 번째가 아니라 사랑이 먼저이고 사랑이 핵심이고 사랑이 제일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랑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이 소그룹 공동체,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가정교회는 더더욱 마땅히 사랑해야 합니다. 대그룹의 많은 일원들끼리 세밀히 나누지 못하는 그 사랑을 가정교회 안에서 더 깊고 더 세밀하게 나눠야 하는 거죠. 사랑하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가운데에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거죠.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생명을 소생하는 거죠. 그런 놀라운 은혜의 간증이 넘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처난 자들 그 치유받기 위해서 병원 찾아갔는데 상처를 더 아프게 하거나 그 상처를 덧나게 하면 그 병원에 누가 두 번 다시 가겠습니까? 보내지 않죠. 주변 사람에게도 그 병원 가보라고 얘기하지 않죠. 병원 가면 한 번 딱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확신 있게 얘기해서 딱 치유하는 병원, 그런 병원 가지 않습니까? 그런 병원 추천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교회는 사랑입니다. 그것도 마땅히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교회라는 거예요. 예배 인원이 많아진다고 건물이 좋다고 소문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땅히 사랑하는, 마땅히 서로 사랑하는 교회로 지어져 가는 것이 우리의 방향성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핵심이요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요한일서를 읽어 내려가시면서 여러분 이 4장을 한번 읽어 내려가시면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기록되었는지 한번 댁에 가서 한번 세보세요. 숙제입니다. 저는 몇 번 세다가 포기했어요. 하도 많아가지고 셀 때마다 숫자가 안 맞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숙제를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윤수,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윤수, 우리 윤선이, 윤훈이, 그리고 다솔이까지 한번 해봐라. 그래, 할 수 있어. 다음 주까지 요한일서 4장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사랑, 사랑 알지? 다솔아, 사랑 읽을 줄 알지? 그래, 사랑이라는 단어가 몇 번 들어가는지 한번 정확히 세우는 사람에게 목사님 다시 한번 <laughs> 출처가면서 세어볼게. 목사님이 준비한 소정의 상품을 <laughs> 증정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꼭 좀 세보세요 한번. 다음 주에 물어볼 거예요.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수없이 반복됩니다. 쏟아져 내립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은 우리를 향해 마땅히 사랑해야 한다고 거듭 권면합니다. 주님께 사랑하신 여러분, 왜 요한은 마땅히 서로 사랑하라고 거듭 강조합니까?
왜 우리는 마땅히 사랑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까요? 오늘 요한일서 이 4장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질문의 대답을 찾고자 합니다. 왜 우리는 마땅히 사랑해야 합니까? 그 첫 번째 대답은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사랑의 근원이요, 그 하나님이 사랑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의 7절, 8절을 다시 한번 봉독합시다. 7절, 8절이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God is love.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출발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시기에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사랑받지 못할 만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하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가요? 이 하나님의 사랑에 비할 만한 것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유일하게 예를 들 만한 것이 있다면 아마 모성애겠죠. 자식에 대한 그 어머니의 사랑. 그것뿐일 거예요. 유일하게 감히 비교할 수 없지만 굳이 비교하려 한다면. 물론 저는 애가 없어서 잘 모릅니다. 조카를 데리고 20분만 놀아줘도 힘들어요. 여러분이 훨씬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사랑이야말로 이 세상의 어떤 사랑보다 강하고 무조건적이며 헌신적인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남편들이 고달플 때가 많다면서요. 어느 집에서 아들이 군대를 갈 때가 됐다고 합니다. 이제 대학에 입학하고 신검을 받았대요. 그래서 이제 아직도 군대 가려면 몇 달이나 남았는데 이 부인이 밥상에만 앉으면 그렇게 한숨을 쉬면서 걱정을 하더라는 거예요. 아직도 세네 달 남았는데. 그래서 이 남편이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하루는 하도 유난을 떨길래 그거 누구나 다 아는 거야. 그까짓 거 갖고 뭐 이렇게 유난이야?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러니까는 그 와이프가 당신도 군생활 했어? 그러대요. 아, 그럼 했지 이 사람아? 그랬대요. 당신 안 힘들었어? 난 쉽게 했어. 그러자 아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럼 당신이 한 번 더 가. 자기 배 아픈 자식 고생 안 하게 남편 보러 군대 한번 다시 갔다 오라는 거예요. 우리 박지선 윤수 군대 갈 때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금방, 윤수야, 금방이다 그거. 이와 비교할 수 없는, 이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이걸 뭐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은 부분이 아니고 그 사랑이 전체이신 거예요. 하나님 그분은 의롭고 진실하고 거룩하시고 신실하십니다.
그러나 그 전체를 다 종합해서 최고의 대표적 본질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자가 사랑을 모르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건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랑 때문에 생겨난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교회 나오는 것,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 사랑 때문에 생겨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목적으로 하고 우리의 행복을 목적으로 하는 것, 그건 2차적입니다. 사랑하니까 필연적으로 쫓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 사랑해서 결혼하니까 애를 낳는 거지, 애를 낳기 위해서 결혼하는 게 먼저가 아니잖아요. 사랑해서 결혼하니까 애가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이 전부이고 사랑이 전체이고 사랑이 출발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성장이 없는 것은 그 믿음이 없어서, 뭐 의지가 약해서, 능력이 부족해서 뭐 이런 것보다 더 큰 원인이 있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누구로 이해하느냐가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아는 것만큼 믿고 믿는 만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 받은 만큼 사랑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만큼 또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세상과 우리를 다르다고 구분하는 핵심은 사랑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와 구별되고 믿지 않는 자들과 구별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저도 요즘 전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전도의 열매, 도대체 저 사람은 뭘 믿고 시간을 내서 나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관심을 쏟을까? 그것이 전도의 열매의 출발점이라는 거죠. 고민은 많이 하는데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저 사람은 도대체 뭔데? 저 사람이 믿는 게 도대체 뭔데? 저 사람 안에 있는 게 도대체 뭔데? 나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관심을 갖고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는가? 여기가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다짜고짜 요즘 같은 세상에 다짜고짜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하나님이 당신을 구원하셨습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것도 요즘 세상이 되겠어요? 그것도 동탄 신도시에서 그게 되겠어요? 아주 냉대를 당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그 가정교회 사역의 본질은 쉽게 얘기하면 사람 살리고 그 사람 살려서 사람 구실하게 만들고 교회를 살리는 거죠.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건 아닙니까? 그게 본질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전도의 1차적 대상들이 몇 명이 있어요. 가까이 아주 몇 명 있단 말이에요. 이제 뭐 모임을 시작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히 이제 VIP들을 초청할 그런 단계가 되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품고 그들을 초청하게 되겠죠. 그런데 그들이 모임에 왔는데 대뜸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서 당신 구원하셨습니다. 안 믿고 지옥 갈 겁니까? 그러면 그 사람 부담스러워서 다음부터 거기 오겠습니까? 저 같아도 안 갈 것 같아요. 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모 교회 근처 인근의 모 교회에서 그 소그룹 모임을 제 제자가 거기 다니는데 새벽 1시까지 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야, 그러면 거기 집사님들 남편들은 뭐하냐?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놀다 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런 거예요. 아마 그렇게 안 믿는 남편들은 그렇게 집에서 모임하면 아마 뭐 갈 데 없으면 지하 주차장에서 뭐 야구 보고 있지 않을까요? 뭔가 뭐 보고 있을 거, DMP 보고 있을 거예요.
그 지하주차장에 숨어있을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죠. 그 모임에 참석하기보다는. 그래서 내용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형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이냐? 저 사람은 대체 뭘 믿는 사람이냐? 아, 저 사람 안에 대체 뭐가 있는 거야? 그것으로 표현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여러 속성 중에 한 부분이 아닙니다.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본질적인 거죠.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은 거죠. 그 사랑 때문에 우리의 삶이 기쁨 속에 초대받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그 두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사랑의 계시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사랑의 계시자요, 그분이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 본문 9절 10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9절 10절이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죄를 위하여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십자가는 하나님 사랑의 확증 사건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참된 사랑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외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어주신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확증이라는 거예요. 확실한 증거라는 거죠. 사도 요한은 사랑은 여기 있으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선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확인한 자는 내 옆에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요청한 적도 없어요. 요청할 자격도 우리에게는 사실 없습니다. 요청할 능력이 완전히 상실된 자들입니다. 허물과 죄로 완전히 죽었을 때, 완전히 하나님과 단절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신 거예요. 하나님을 날 찾아오신 거죠. 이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 사랑으로 주님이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내가 잘 나갈 때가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예배할 때가 아니에요. 내가 헌금 많이 할 때가 아니에요. 내가 봉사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내가 앞뒤조차 분변하지 못할 때에, 내가 죄와 심판과 그 사망 가운데 놓여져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 또 그분을 보내사 십자가에서 그분을 다시고 그분을 죽게 하시고 화목제물 삼으시고 나를 살리신 거예요. 나를 향한 그 자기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확증하신 겁니다.
증명하셨어요. 만천하의 주님께서 내가 얘 사랑한다. 이것들 내 아들이다. 이것들 내 사랑들이라고 선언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신 거예요. 이처럼. 어떻게 사랑하신 건가요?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입니다. 포기죠. 내려놓음이죠. 대가를 지불한 사랑이었어요. 그 사랑으로 우리가 지금 생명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여러분, 세상에 나를 다 버렸을지라도 세상에 나 혼자만 남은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이 고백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정말 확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고백. 세상에 나를 다 등질지라도, 나를 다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라는 이 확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저도 요새 개척해놓고 걱정 근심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용감해서 무식해서 <laughs> 용감하게 개척은 시작했는데 걱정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동기들이 몰려왔어요. 동기들이 몰려왔는데 저보고 하는 말이, 야, 너 왜 이렇게 늙었냐? 머리, 야, 뒤통수가 좀 휑해진 것 같다? 제가 원래 10시만 넘으면 그냥 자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만나는 자매가 참 힘들어해요. 네? 어떻게 10시만 되면 사람이 그 카톡도 안 하고 자냐고. 그런데 요새는 제가 12시가 넘어도 잠을 설칠 때가 좀 많아졌어요. 그런데 고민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해봤자 결론은 아주 단순해요, 사실. 답은 없어요. 매번 똑같아요. 주님이 나 사랑하시는데, 주님이 날 사랑하는데, 미천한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도 미천하지만 나도 주님 사랑하는데. 그냥 맨날 이게 결론이고 이게 끝이에요. 근데 그게 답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걱정과 근심, 염려, 두려움, 불안함, 이 모든 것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그거 때문에 주님의 사랑에 훼손이 가거나 주님의 사랑에서 끊어져 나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그 생명적인 관계를 아는 사람들, 그 생명 안에 거하는 우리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생명을 소유한 자들에게는 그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사랑이 모든 두려움을 내쫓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풀기 어려운 문제, 감당하기 벅찬 문제 가운데 놓여지신 분 계시나요? 그 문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머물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포도나무고 나는 가지니까 붙어있기만 하면 생명을 공급받고 그 생명의 열매를 우리 가운데 맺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 이전에 그 주님께서 나의 이름 아셨고 나를 부르셨고 나를 택정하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 나의 과거와 나의 현재와 나의 미래와 상관없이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 그 주님, 나를 살리신 그 사랑, 나를 품으신 그 사랑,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우리 인생에 문제 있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랑만 확신한다면, 그것만 경험할 수 있다면 우리는 아무 문제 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문제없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의 사랑은 여러분 오래가지 못하죠. 한계가 있어요. 유한한 사랑입니다, 사실. 그것도 온전한 사랑보다 왜곡되고 삐뚤어진 가짜 사랑이 얼마나 많습니까? 위조품 사랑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건 사랑이 아니죠. 사랑이라는 이름하에 자기 욕망을 채우는 것입니다. 나의 유익을 위한 가짜 사랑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나의 인기, 나의 권력, 명예, 물질, 쾌락을 얻고자 대가를 바라는 가짜 사랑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아가페 사랑은 한마디로 주는 사랑, 희생하는 사랑, 조건을 넘어서는 사랑, 타산이 없는 따지지 않는 사랑, 철저하게 나의 유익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사랑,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사랑, 이것이 아가페적 사랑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을 때 우리는 모두 이 사랑을 체험한 자들입니다. 이 사랑을 접한 자들입니다. 이 사랑이 여러분 안에 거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경험했던 이 사랑은 정지되어 있는 상태의 사랑이 아닙니다. 움직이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은 우리 안에서 계속 자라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은 흘러 넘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가는, 우리의 성품을 다듬어가는, 우리 인격의 중심축이 되어가는 그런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자리로 가는 거예요. 내 옆에 형제자매들, 내 옆에 이웃들을 사랑하는 자리로 갈 수 있는 자라나는 사랑, 흘러 넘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맨날 나를 그 시험에 들게 하는 그 꼴보기 싫은 그 최집사 있잖아요. 왜 최집사냐면 우리 교회 최집사가 없기 때문에 최집사님이 안 계시네. 그래서 최집사인 거죠. 최집사가 오시면 홍집사나 서집사 쪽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흔하지 않은 성으로. 예. 여러분, 이런 사랑이 우리 가운데 흘러 넘쳐야 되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성숙한 자람을, 생명을 소유한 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날마다 이렇게 사랑으로 자라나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마땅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이 세 번째 이유는요, 사랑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의 완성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사도 요한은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너네가 이제 알았느냐? 이제 깨달았느냐? 그렇다면 우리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 사랑 깨달았느냐? 십자가 사랑 깨달았느냐? 그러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서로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흐르는 것이죠. 일방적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 흐르는 것입니다. 둘이서만 흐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서로 흐르는 거죠. 교회에서, 모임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웃들에게 어느 곳에선지 이 사랑이 흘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을 살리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진짜 문제가 무엇입니까? 수많은 문제들이 교회들 가운데 있죠. 문제 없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 모여있는 곳인데. 그런데 본질은 사랑이 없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문제예요. 사랑이 있으면 왜 싸웁니까? 왜 나누어집니까? 왜 상처를 받아요? 왜 떠나갑니까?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데 모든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어요. 뭐 A4 용지에 7포인트로 쓰라 그래도 아마 교회 문제를 다 못 쓸 겁니다. 그 정도로 문제가 많은데 본질은 그거예요. 허다한 허물을 덮는 사랑이 없다라는 거죠. 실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오해가 있다고 하더라도 사랑으로 덮을 수 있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 저같이 어린 목사가 얼마나 실수가 많고 모르는 게 많고 허물이 많겠어요. 사랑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수십 년 동안 다르게 살던 사람들이잖아요. 심지어 신앙적 칼라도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만 있으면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교회를 살릴 것입니다. 사랑이 가정을 살립니다. 사랑이 여러분의 직장을 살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랑의 열기가 우리의 이웃에게까지 전달되도록 우리끼리 먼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사랑이 넘치면 이 사랑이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흘러 넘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랑하라고 명령한다고 해서 다그친다고 사랑이 됩니까? 이렇게 말하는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뭐 얼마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사랑만큼 어려운 것이 없죠. 사랑밖에 난 몰라라고 하신 그분은 어떻게 그렇게 사랑을 잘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사랑만큼 어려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가을비치고는 제법 많은 양이 근래에 내려서 참 다행이에요. 우리나라가 가뭄으로 몸살을 앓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좀 이상해졌어요. 제가 이상하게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그 새벽부터 저수율을 맨날 검색을 해서 저수율을 보고 있거든요. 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상해졌어요. 여러분, 충청도 지방에서는 생활용수뿐 아니라 내년 농사가 이제 걱정이라고 합니다. 비가 내려야 댐에 물이 차고 강으로 논으로 가정으로 흘려보낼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셔야, 교회 가운데 이 단비의 은혜를 내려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 교회라는 저수지에 물이 가득 차고요. 교회에서 은혜를 받아야 여러분 각자 가정으로, 여러분 직장으로, 여러분 삶의 그 현장으로 이 수도관을 통해서 흘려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하는 자들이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에 은혜가 가득 찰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야 하는 거예요. 저도 목사가 된 후에 제일 제 자신에게 실망할 때가, 내 안에 사랑 없는 모습을 볼 때가, 내 안에 냉정한 내 모습을 볼 때가 제 자신한테 제일 실망스럽고, 야, 이래가지고 목회하겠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정말 좌절스럽습니다. 그렇게 절망스럽고 좌절스러울 때마다 뭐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구하는 건, 하나님 사랑 구하는 건, 하나님 나를 좀 가득 채워주십시오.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사랑 날마다 경험해서 그 사랑 베풀면서 좀 목사답게 살 수 있도록 얘기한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주님 힘을 주십시오. 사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절망스러운 저를 볼 때마다 갈 곳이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십자가 사랑, 그것 바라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도 마찬가지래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그 냉정함을 볼 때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 없음을 볼 때마다 다른 곳으로 가면 답이 없어요. 정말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겨먹은 인생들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 그 앞으로 나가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야 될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사랑에 대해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첫 번째가 뭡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사랑이에요. 사랑으로 시작됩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 사랑입니다. 말씀이 충만하고 성령의 충만함 현장이 어딥니까? 예배 현장입니다. 가정교회 모임의 현장이죠. 그곳에는 따뜻함이 있어야 돼요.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그 안에 긍휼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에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모아진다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 통해서 영광 받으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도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같이 있어야 합니다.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믿음도 중요해요. 믿음 없으면 안 되죠. 소망도 중요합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이 빠지면 신앙이 아니고 기독교가 아니라는 거죠. 사랑이 빠져버린 신앙생활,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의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세상이 너희를 나의 제자로 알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사랑은 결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주는 것입니다. 형제가 아파서 고통스러워할 때에 찾아가서 따스한 말로 위로하고 기도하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밥을 먹어주는 것. 형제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릴 때에 비록 나도 먹을 것이 없지만 함께 나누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어떤 분이, 어떤 목사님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성경에서 예수님이 식사하시는 장면 빼면은 이 신약 성경이 엄청나게 줄어버릴 거라고. 예수님 제자들과 식사하시면서 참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사랑의 표현이었죠. 찾아가서 함께 식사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누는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과 가정과 교회 위에 주님 주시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마땅히 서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